안녕하세요, 김영재입니다. 조사방법론 오늘 드디어 표본 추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표본 추출까지 배우면 아마 여러분들이 굉장히 <clears throat> 어렵게 그리고 힘들게 이번 학기를 바이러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온라인으로 다 수업을 듣는데요. 표본 추출까지 하시게 되면, 즉 오늘 이번 주차 영상을 다 들으시게 되면 모두 끝날 겁니다. 거의 뭐 이제 진도는 다 나간 상태고요. 아마 기말 보고서 제가 따로 공지를 드릴 테니까 기말 보고서만 잘 작성하시면 이번 학기는 무사히 마치, 마치는 걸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표본 조사와 표본 추출, 교재의 백육십오 쪽부터 백칠십일 쪽까지의 얘기입니다. 이 교재에 굉장히 설명이 잘 되어 있긴 한데 이, 이런 과목 그리고 이런 책을 아마 처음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그래서 내용이 어려울 수밖에 없는데 제가 말하는 영상을 잘 들으시고 여기에 좀 맞춰가지고 교재도 보시고 그리고 우리 네이버나 이런 지식 검색에서 한 번쯤 잘 검색을 하시면은 또 그렇게 어렵게 나오지는 않았어요. 제가 설명을 혹시 몰라서 저도 그런 그 개방된 백과사전 같은 걸 찾아봤는데 여러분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정도의 수준으로 설명이 잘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강의를 들으시고 그런 내용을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표본조사와 표본 추출인데요. 표본조사와 표본 추출은 일단 전수조사, 전체를 조사하기가 어려운 연구 대상인 경우에 그 전체 중에서 일정한 부분을 뽑아서 조사를 했을 때 그 일정한 부분을 뽑아서 조사를 하더라도 이것을 근거로 전체 결과를 상당히 정확하게 추측할 수 있다는 가정을 두고 연구를 시작하는 겁니다. 사실 이거는 연구에서도 뭐 표본 추출을 많이 사용을 하지만 대한민국 통계청을 중심으로 뭐 각종 여론조사 기관에서 대통령 여론조사, 뭐 지방선거, 뭐 이런 선거 여론조사 등에서 표본조사와 표본 추출을 수시로 하고 있다는 점, 의외로 우리는 이미 이 표본이 되었고 추출되었던 그런 사람일 겁니다. 전수조사의 어려움을 대신하려는 노력을 한다는 게 바로 표본 추출, 표본조사의 어떤 이유 중에 하나고요. 다만 이런 게 있을 수 있습니다. 정말 모두 조사해야 되겠다.
정말 모두 조사해야만 이 조사, 이 연구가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 대상에 어떤 그런 연구 대상이 있다고 하면 전수조사를 합니다. 자, 제가 알고 있는 전수조사의 개념은 음, 이런 거죠. 학교폭력이요. 학교폭력 실태조사, 뭐 초, 중, 고등학교에 어떤 그 지금 현재 학교폭력의 심각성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은 아무도 없을 것 같은데, 학교폭력 실태조사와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 있는 전체 초, 중, 고등학교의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전수조사를 실시하죠. 그래서 학교폭력의 그 뭐 어떤 목격, 학교폭력을 목격한 적이 있습니까? 학교폭력을 당한 적이 있습니까? 라는 응답에 뭐 예라고 답한 응답이 적지 않게 나오더라고요. 이런 경우는 필요하면서도 중요하기 때문에 전수조사를 실시하는데, 그렇게 전수조사하기가 쉽지 않은 경우에는 모 집단, 전체 모집단에 대한 추정치를 표본이라고 하죠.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전체를 조사하기 어려운 경우는 전체에서 어떤 추출하는 기준, 여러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그 기준에 따라서 표본을 만들고 표본을 대상으로 연구조사를 했을 때 그 결과를 전체, 전체 연구조사, 연구조사 결과에 이게 맞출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가정을 하는 거죠. 이른바 전체 값에 대한 근사값. 아마 표본을, 표본, 표본에 대한 결과가 이렇게 나왔으니 이것을 전체로 확대하더라도 비슷한 결과가 나올 것이다 라는 근사값 개념을 가지고 계시면 됩니다. 모집단에서 표본을 추출하는 방법은 굉장히 다양해요. 자, 우리가 이 영상 다음부터 표본 추출 방법을 말씀을 드릴 텐데, 저도 대학교 때 표본 추출법을 많이 배우긴 했습니다만 사실 이거를 몇 번 반복해서 하지 않으면 이 방법을 제대로 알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추출 방법이 다양하다 보니까 연구조사자인 내가 모든 추출 방법을 두세 번 이상씩 다 반복해서 쭉 돌아가면서 할 수 있으면 참 좋은데요. 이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릴 그 표본 추출의 방법은 좀 제한된 것들, 우리가 일상에서 굳이 해보지 않아도 어느 정도 상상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만 좀 한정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런 이제 이제 무조건 어떤 방법을 하더라도 중요한 것은 편의, 자, bias라고 표현하죠. 치우침. 자, 뭐 특정한 대상, 특정한 곳에서만 많이 뽑았다든가, 특정한 사람들만 뽑았다든가, 뭐 이런 식이요. 편의, 치우침 없이 이, 그 표본을 확보해야만 오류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체, 전체 값을, 모집단, 전체 값을 올바르게 추정하려면 이 전체를 나름의 기준, 일정한 기준을 가지고 뽑아서 그것을 표본으로 만들고 그 표본을 자, 연구 분석했을 때 그 값을 다시 모집단으로 확대했을 때 이게 맞는다는 얘기거든요. 만약에 그런데 치우침과 편의, bias가 발생한다고 하면 이 전체 모집, 모집단의 값을 추정하기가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자, 대표성만 확보되면 굉장히 좋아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얘기를 하시죠. 전수조사만이 그 연구조사의 올바른 값을 판단, 그 파, 값을 얻어내는데 좋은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물론 그 말이 맞아요. 맞긴 맞지만 그렇게 할 수 없는 대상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대표성, 얼마나 고르게, 전체 집단에서 얼마나 고르게 그리고 치우침 없이 뽑았는지, 이게 바로 대표성의 개념이에요. 이게 확보가 된다 그러면, 자, 만약에 모집, 모집단이 만 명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 대학이 만 명이에요. 만 명. 자, 캠퍼스 두 개인데 하나, 하나 빼고 그냥 만 명이에요. 만 명을 전수조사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만 명이 이게, 이게 보통 인원이 아니에요. 우리가 대통령 여론조사를 할 때도 이 표본을 이렇게까지 많이 하기가 이렇게 쉽지는 않고요. 물론 하려면 할 수 있죠. 시간과 비용과 돈과 인력이 들 뿐이지 하려면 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얻는 결과값이나 전체 모집단에서 표본을 뽑아서 이거에서 얻는 값이나 차이가 별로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효율성과 효율성을 추구할 수 있다는 게 표본조사와 표본 추출의 장점이고, 이것이 전체를 조사하는 것만큼 의미가 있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책에서 이런 얘기가 나와요. 시간과 비용을 표본조사가 줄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맞아요. 그런데 어디에 비교해서요? 전수조사에 비교해서 시간과 비용을 줄이는 것이지, 비용이 돈을 의외로 많이 들여야 됩니다. 아, 여러분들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저 선거 이렇게 후보, 그 국회의원이나 지방, 지방의원, 의회 선거할 때 보면은 가끔 집으로 또는 휴대폰에 전화 오잖아요. 귀하는 어디 사십니까? 어? 그러면은 자, 정당 후보 일 번부터 해서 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성실하게 대답을 해주는 사람이 많으냐, 아니면은 여론조사 딱 듣자마자 그냥 끊어버리는 사람이 많으냐, 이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누가 전화합니까? 기계가 전화할 수, 기계음으로 전화할 수도 있지만 사람 음성으로 전화할 수도 있죠.
계속 전화를 하는 거잖아요. 전화를 시도하고 시도했는데 안 되는 경우, 시도했는데 되는 경우, 이런 것들이 바로 고비용, 돈이 적지 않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론조사를 한다는 것은 우리 저 일반적인 뭐 마케팅 뭐 등등등 다 포함해서요. 여론조사를 한다는 것은 일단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는 가정을 해야 되는 거고, 그 비용과 시간과 노력과 인력이 들어가기 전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방법, 표본조사와 표본 추출의 방법을 상당히 고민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근데 이걸 고민할 때 이런 게 있습니다. 제일 좋은 거는 역시나 문헌조사예요. 기존의 연구조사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꼼꼼히 확인하는 것. 그리고 내가 만약에 A라는 것을 조사하고 싶은데 유사한, 유사한 다른 방법을, 방법, 그 유사한 그 대상을, 대상에 이미 연구된 게 있어요. 그럼 그 연구된 것에 쓰인 방법과 도구를 그대로 빌렸을 것이냐, 아니면은 다른 새로운 방법을 도입할 것이냐. 그래서 표, 표본 조사와 표본 추출을 하기 전에 뭐 기준, 방법, 도구, 대상 이런 것들을 아주 명확하고 아주 세심하게 고민을 하셔야만 합니다. 일단 전화조사든 설문지 조사든 뭔가 조사를 시작을 딱 하는 순간부터 이거를 중간에 하다가 멈추라고 할 수 없잖아요. 그럼 다 다시, 다시, 전부 완전히 다시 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지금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기존의 연구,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경험, 만약에 내가 더 전문성을 가지고 물어봐야 될 게 있다 그러면은 자, 상담 비용까지 지불하면서 뭔가 이 일정한 그 대가를 지불하면서까지 사실은 해야 되는 부분이 표본조사와 표본 추출이고, 전수조사하는 것보다는 시간과 비용이 적게 들지만 그래도 만만치 않은 시간과 비용이 든다는 점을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하고 그 추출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